간단히 어묵으로 뚝딱, 소주 안주로 good, 어묵탕 10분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저녁에 소주 안주가 없어 고민하다 간단히 만들어 봅니다. 어묵탕. 재료는 어묵 한 봉지, 대파, 청양고추 정도가 되겠습니다. 꼬치는 없어 생략하고 어묵을 4등분합니다. 어묵은 일제 영향에 오뎅이라고 불렀고 젊은 시절 퇴근하며 간단히 포장마차에 서서 오뎅에 소주 한잔하던 생각납니다. 일단 물이 끓어오르면 어묵을 넣어 데쳐줍니다. 어묵과 오뎅을 동의어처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본래 일본어의 오뎅은 어묵에 곤약, 무 등 술안주용 꼬치 재료들을 넣고 끓이는 탕요리 전체를 지칭한다고 합니다. 어묵의 제조 과정에서 생긴 기름기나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 끓는 물에 살짝 데치거나 뜨거운 물을 부어 헹궈줍니다. 체에 걸러서 물을 빼줍니다. 이제 대파와 청양고추를 잘게 썰어줍니다. 색감을 위해 홍고추도 있으면 잘게 썰어줍니다. 멸치가루 1티를 넣어줍니다. 진간장 1티를 넣어줍니다. 맛술 1티를 넣어줍니다. 물 3컵 정도를 넣고 불을 켜 끓입니다. 다진 마늘 2분의 1티를 넣어줍니다. 끓어오르면 어묵과 야채를 넣고 까나리 액젓 2분의 1티를 넣어줍니다. 소금 2분의 1티를 넣어 간을 맞춥니다. 10분만 끓이면 먹을 수 있는 안주로 가끔 만들어 먹습니다. 후춧가루를 뿌려줍니다. 맛있어 보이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구독, 좋아요 꾹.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Life is real and honest.